청춘 건강 프로젝트 건강업 울산UP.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주변에서 두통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충분한 휴식을 취하거나 두통약을 먹으면 금방 통증이 사라지곤 합니다. 그런데 두통이 좀처럼 가라앉지 않으면서 목과 어깨가 저려오고 또 그 고통으로 불면증까지 찾아온다면 또 다른 원인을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목 디스크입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 사용 인구가 증가하면서 발병 연령대도 점차 젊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업 울산업, 오늘은 강관수 전문의와 함께 목 디스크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도 평소에 목이 참 자주 아프거든요. 특히 스마트폰이 목 디스크를 부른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목에 어떻게 안 좋은 건가요?
어, 최근에 컴퓨터, 핸드폰 등의 스마트 기기의 사용이 많아지게 됐는데요. 그래서 청소년 및 젊은 층의 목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평소 턱을 앞으로 내미는 구부정한 자세를 유지함으로써 목뼈의 배열이 안 좋아지고 일자목, 거북목이 되어 압력이 디스크의 여러 마디로 분산되지 못하고 특정 부위에 쏠리게 되면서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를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목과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목이 단순히 뻐근한 것만 가지고 디스크다라고 판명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음, 병 초기에는 목 통증만 있다가 점차 진행하게 되면 양 어깨, 날개뼈인 견갑골 내측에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 병이 진행되어 신경이 눌리게 되면 상완, 전완, 손가락까지 당기고 저림감을 나타내는 신경근병증을 나타낼 수가 있고, 심하면 상지에 위약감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경 압박이 더 심해지면 뇌출혈이나 뇌졸중처럼 반신마비나 하지마비가 발생하는 척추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목 디스크가 만성화되면 드물게 두통이나 어지럼증, 이명을 나타내는 경추 뇌 증후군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목 디스크 환자들은 통증이 있을 때 단순히 근육통으로 여기거나 담이 걸린 증상으로 생각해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병원을 찾은 환자가 목 디스크인지 아닌지 여부를 어떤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가요?
우선 대부분의 목 통증이 근육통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자주 반복되면 단순 근육통이 아니고 구조적인 변화가 의심되는 상태입니다. 병원에 오시면 병력과 이학적 검사로 디스크가 의심하게 되면, 의심되게 되면 영상검사를 통해 확인하게 되는데요. 영상검사는 단순 엑스선 촬영, 컴퓨터 단층 촬영, 엠알아이 검사, 체열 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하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크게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는데요. 보존적 치료는 우리 몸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하는 치료로 어, 관절에 생긴 병으로 안정하시고 약물치료, 물리치료, 그다음에 신경차단술 및 주사요법을 시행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주사치료로는 유발점 주사요법, 인대강화주사, 핌스 주사, 아이엠에스 근육자극요법, 신경차단술 등이 있습니다. 병이 진행되어 신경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경성형술, 고주파 수액 감압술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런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통증이나 마비가 있는 경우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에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데요. 수술적 치료 방법으로는 내시경을 이용한 디스크 제거술, 현미경 미세 디스크 제거술, 전방 디스크 제거술 및 척추체 유합술, 인공관절 치환술 등이 있습니다.
무덥고 습한 장마철이 되면 팔이나 관절이 아픈 분들이 날씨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는 가끔 듣긴 했는데요. 날씨가 목 디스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던데 어떤 얘기인가요?
그 정확한 의학적으로 근거는 없지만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외래에서 이제 환자를 보거나 입원 환자 회진을 돌면 그날 따라서 환자분들이 목이 더 아프다든지 허리 통증이 좀 더 심하다든지 무릎 관절 통증이나 신경 통증을 더 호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압과 관련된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계절에 따라 통증 강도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여름보다는 겨울철에 기온이 떨어지면서 혈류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근육경직이 많아 통증을 더 유발하게 됩니다.
목이 뻐근하고 아프면 흔히들 찜질이나 안마기, 뭐 지압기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던데 통증 완화나 치료에 정말 도움이 될까요?
어, 이런 치료 방법들은 물리치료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열전기 치료하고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본적인 디스크 치료는 아니고 디스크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차적으로 발생한 주위의 근육 인대, 관절의 경직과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 통증을 경감시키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하는 경우에는 근육이 과도하게 이완되어 활동 시 목뼈를 유지하는 근육이 약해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적절한 시간 동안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이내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중에 목 디스크에 좋다는 기능성 베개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도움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어떤 베개를 사용하면 좋을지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어, 최근에 메모리폼 베개 등 기능성 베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경추부의 고유 곡선을 유지하면서 바닥에서 일정한 높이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수면 시 경추부를 둘러싸고 있는 목을 지탱하는 근육들이 이완될 수 있어 도움이 되고, 특히 수술 환자나 만성 경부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꼭 이런 기능성 베개를 구입해야 되는 건 아니고 누웠을 때 바닥에서 뒤통수가 육에서 한 팔 센티미터 높이 정도, 옆으로 누웠을 때는 귀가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의 베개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눈을 많이 쓰는 사람일수록 목 디스크에 잘 걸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보기 위해서는 목을 돌려야 되고 또 집중을 하다 보면 목이 긴장을 하게 되죠. 또 휴대폰을 볼 때면 고개가 앞으로 숙여지게 되는데요. 눈을 쓰는 만큼 목은 피로해지기 마련입니다. 목 건강을 위해서 눈을 잠시 쉬게 하는 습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업 울산업 오늘도 요가 동작 함께 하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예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척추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주면서 허리 긴장을 풀어주는 자세입니다. 자, 먼저 자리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양팔을 옆으로 뻗어 손바닥을 바닥에 놓아주시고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발등을 길게 밀어냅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쉰 호흡에 두 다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비틀어 주세요. 자, 이때 반대쪽 어깨가 뜨지 않도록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쉬며 반대쪽 방향으로 회전해 줍니다. 자, 이때 두 다리는 바닥에 닿지 않게 살짝 띄워주세요. 천천히 좌우로 열 번 반복하셨다가 자, 비트신 상태에서 천천히 바닥에 다리를 내려놓고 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어깨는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눌러줍니다. 천천히 호흡 다섯 번 반복하셨다가 제자리 돌아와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세요.